6월 5일 조선주재 일본군 제19사단장 명령으로 야스카와지로 소자는 보병 제7 3연대라남 소속 기관총 1소대와 보병 제75연대회령 소속 보병 1개 중대, 헌병 8명 경찰 10명으로 월경 추격대대를 편성하였다. 다음날 남양수비대장 니이미지로 보병 중위의 패전으로 19사단은 아스카와지로 소좌에게 긴급작전 명령을 하달하였다. 그날 밤 9시부터 월경 추격대대는 해란강과 두만강 합수머리에서 심리 떨어진 하류에서 도강을 시작하였다. 이를 감지한 경범은 전서구를 띄워 급보를 알렸는데 경범과 같은 역할을 하는 독립군은 여럿이었다. 또한 일광산에서 수경하고 있던 아라요시 부대는 안산 방면으로 진군하라는 명령을 받고 가야하를 건너 고추 안산 방면으로 하여 후안산 부근에서 야스가와 부대와 회합하여 봉오동으로 진군할 준비를 하고 있었다. 이 무렵 조선에서 모금하고 돌아온 최명국 일행 13명이 전안산 최명국네 집에서 저녁 식사 후 후안산 최진국의 집으로 이동 호롱불 아래서 행동 방향을 의논 중에 있었다. 이때 일본군 정찰병들이 불빛이 보이는 최진국의 집 살인문을 밀어젖히고 들어왔고 순간 총격을 가해 일본군들이 미처 정신을 못 차리는 사이에 집을 나서 북쪽의 고려령 기슭으로 달려가며 총을 쐈다. 쪽수가 우월한 일본군이 추격을 하면서 2시간이 지났지만 서로가 쉽게 조준이 힘들어 큰 손실은 없었으나 일본군 1명과 독립군 1명이 사망하고 최진삼의 처가 희생되고 마을사람 5명을 체포해갔다. 한편 봉오동 골짜기에 있던 독립군 연합부대는 밤새도록 안산과 고려령에서 들려오는 총성을 듣고 일본군의 침입에 대비하여 명령 지휘체계를 재편성했다. 최진동을 사령관으로 홍범도를 연대장으로 정하고 안무는 사령부 부관으로 이원은 연대 부관장교로 정하고 소규모의 권총과 단총으로 무장한 연대본부와 1, 2, 3, 4, 5, 6중대 등 7개 중대로 재편성 1중대장은 이천호, 2중대장은 강상모, 3중대장은 강시범, 4중대장은 조권식을 임명하고 나머지 2개 중대는 별도로 편성하였다. 최진동 부대는 북동과 남동 동산에, 신민단 부대는 남산에 배치하여 적들의 퇴로를 차단하기로 하였고 제1중대는 상촌 서북방에, 제2중대는 봉오동 동부 산악고지에, 제3중대는 북부 산악고지에, 제4중대는 서산 남단에 각기 매복하였다. 연대장 홍범도는 별도로 편성된 2개 중대를 서북 북단에 매복해 있다가 이들 2개 중대 병력을 이끌고 일본군 선발대 시야에서 보이도록 천천히 움직이면서 일본군 선봉을 봉오동 골짜기로 유인하도록 계획을 짰다.
사중대에 소속된 동걸은 서산 남부 나무숲 속에 매복하러 나갔다. 또한 유인책을 잘 썼던 소대장 이화일에게 다시 약간의 병력을 주어 고려령 북쪽 1200m 고지와 그 북쪽 마을에서 대기하고 있다가 일본군이 나타나면 교전하는 척하면서 일본군을 각 중대들의 포위망 안으로 유인해 오도록 했다. 인근의 우리 동포들은 홍범도의 명령으로 급히 피신까지 시켰다. 그리고 일본군 선발대와 주력부대가 모두 봉오동 골짜기 안에 들어와 독립군이 잠복한 포위망 안에 들어오면 사방에서 일제히 사격을 개시하도록 정하여 700명의 독립군은 전투 준비가 다 되어 있었다. 6월 7일 아침 4시 45분 후안산부터 최명국 일행과 교전하며 추적해온 일본군 월강추격대대 전위중대는 이화일 부대가 잠복해 있는 곳까지 들어왔다. 이화일 부대는 유인이 목적이라 기습적으로 사격을 가하고 고려둔 뒷산을 넘어 북 봉오동 쪽으로 후퇴를 했다. 기습적인 총격에 주춤했던 일본군은 다시 전열을 정비 이화일 부대가 후퇴한 쪽으로 추격해 하촌마을에 도착한 시간이 8시 30분 마을을 수색했으나 이미 피난을 가 비어 있었다. 금방이라도 잡아서 소탕에 들어갈 자신이 생긴 일본군은 계속 진군 중촌에 도착 늦을 아침을 지어먹는 여유까지 부렸다. 상촌으로 향하던 일본군은 수레를 끌고 도피하던 주민을 발견 서라고 했으나 겁에 질려 도주를 하자 총을 난사 주민을 붙잡아 수레에 기관총을 싣고 길 안내를 시키며 낮 12시경 일본군 척후병들이 독립군의 포위망에 들어서기 시작했다. 오후 1시경에는 월강 추격대대 전부가 그들의 목적지인 상촌에 도착하자마자 샅샅이 수색을 했으나 개미 한 마리도 찾을 수 없었다. 그들이 포위망에 들어온 것을 깨닫고 비파동으로 퇴각을 하려고 남동 골짜기로 퇴각을 시도했다. 이들을 지켜보던 연대장 홍범도가 슬며시 총을 들어 말을 탄 지휘관을 겨눴다. 땅! 일본군 지휘관 한 놈이 말 잔등에서 굴러떨어졌다. 그와 동시에 서산과 동산에서 총알이 빗발치듯 날아들었다. 썩어도 준치라고 놈들은 두 정의 기관총 엄호를 받으면서 서산을 향해 돌격해왔다. 이때 서산지휘소에서 작은 붉은 수기를 흔드니 골짜기 구석구석에 매복했던 허영근 소대가 근거리에서 집중 사격을 퍼부었다. 놈들은 둘로 쪼개져 한패는 허영근 소대의 매복 지점으로 돌격하고 다른 한패는 서산으로 계속하여 돌격했다. 이에 허영근 소대는 접근하는 적들을 대응하는 한편 서산을 향해 돌격하는 적들에게 사격을 가했다. 놈들의 주력 부대가 허영근 소대를 압도하기 시작하여 중과부적에 처했다. 이때 동산에 매복해 있던 최진동 부대가 일본군 주력 부대를 향해 총격을 가했다. 동서 양방향에서 날아드는 총탄의 놈들은 급히 퇴각하려 했으나 설상가상으로 남산에 매복 중이던 신민단의 부대가 협공을 해오니 퇴로가 완전 차단되었다.
놈들은 우왕좌왕하며 쩔쩔매다 병력을 동쪽 방향으로 집중 테러를 열려고 시도했다. 이때 시커먼 먹장구름이 밀려오고 번개가 치고 천둥소리에 총성까지 하늘과 땅이 뒤흔들렸다. 콩알만 한 우박이 폭풍과 함께 쏟아져 총알인지 우박인지 분간할 수 없었는데 설상가상으로 서서히 안개가 온 산을 휘감았다. 그 짙은 안개 속에서 먼저 동북쪽 산에 오른 일본군과 서남쪽에서 오르던 일본군이 서로 적으로 오인 총격전이 벌어졌다. 한편 오후 3시 간신히 동쪽 테러를 연 일본군 소좌 야스카와 지로는 자신이 이끄는 부대 중 가미야 중대와 나카니시 소대를 지휘하여 동쪽 산악고지에 매복한 강상모의 이중대를 발견하고 강상모의 이중대에게 사격을 가하였다. 그러나 강상모 중대는 이를 격퇴하는데 성공. 강상모 중대는 수명이 부상을 당하고 월강대대 나카니시 소대와 가미야 중대원 100여 명을 사살하였다. 강상모의 제2중대는 도주하는 일본군을 추격하여 다시 심각한 타격을 주었다. 혼비백산한 놈들은 허겁지겁 흩어진 패잔병들을 수습해 비파동으로 주랭랑을 놨다. 서산 남부 나무숲 속에 매복하고 있던 동거래 사중대는 패주하는 일본군 한 개 소대에 사격을 가해 겨우 몇 명의 일본군 놓친 것을 분해했으나 곧 승리의 함성으로 바뀌었다. 이때가 오후 5시로 어둠 속에서 궁지에 몰린 적을 쫓는 것은 불리하고 대원들도 지친지라 수습을 한 뒤 왕청 방면으로 퇴각을 했다. 봉오동 전투는 독립군의 대승이었다. 일본군은 이 전투로 600여 명의 전사자를 냈다. 700여 명에 불과한 독립군들이 몇 배가 넘는 일본군을 맞아 승리를 거둔 것이었다. 그리고 7월 11일 봉오동 전투에서 최종 승리를 거둔 대한군북로군의 홍범도 장군 휘하의 소규모 중대가 노두구의 일본 영사관을 습격 전멸시켰다. 일제는 전략적으로 이를 대대적으로 보도케 하는 한편 닷새 뒤인 7월 16일 조선 총독부 일본군 참모장 오노 등이 심양까지 가서 강력하게 항의를 하면서 독자적인 만주군벌 장조린에게 여러 차례 중 1 합동수색대를 편성해 독립군을 색출하자고 제의했다. 이에 길림성 당국은 일본군의 출병은 주권에 관계되는 중대한 문제이므로 당연히 중국 군대를 출동시켜 반일 세력을 토벌해야 한다고 주장하였으나 일제는 근본적인 토벌을 하려면 일본군이 주체가 되어야 한다고 주장하였다. 이에 장조린이 머뭇거리자 아카즈카 봉천 영사는 토벌시 원조를 요구하여 마지못해 우에다와 사카모토가 주도하는 중일 합동수색대를 편성했지만 길림성장 서정림은 불령선인이라 하는 자들은 조선의 독립군으로 중국인이나 기타 민간인, 자국 교포들을 함부로 약탈, 방화하거나 강탈해가지 않는 점을 이유로 들어 중국 측이 한인 독립군을 토벌하거나 추방해야 될 이유가 없다고 항변하고 중국으로서는 이를 토벌할 이유가 없다고 반대하는 등 내부 반발이 많았다.
일제의 요구로 독립군을 탄압할 수밖에 없었던 중국 관원들 중에는 조선의 독립군에게 호의적인 인사들도 있어 일부 관원들은 단속 대신 독립군단에게 근거지를 다른 곳으로 이동해 줄 것을 요구하였다. 그리고 일본군의 비협조적인 중국군 중국 보병단장 맹부덕은 한국인 독립군과 비밀협상을 벌여 한국인 독립군들의 무장해제를 시키지 않는 대신 조용히 움직여줄 것을 촉구했다. 그리고 8월 초에 비밀협상에선 한국인 독립군은 시가지나 국도상에서 군인 복장으로 무기를 휴대하고 대오를 지어 행진하지 않는다. 중국군은 토벌에 나서기 전 독립군의 근거지 이동에 필요한 시간을 준다. 는 내용 등을 합의했다. 이 합의에 따라 만주의 독립군들은 기존의 기지를 버리고 험준한 백두산 산록으로 이전하기 시작했다. 안무가 인솔한 국민해군 약 200명도 봉오동 전투 승전 이후 8월 초부터 서서히 간도로 이동해서 음력 8월 상순 북일유구 거쳐서 동 8월 17일경 구세동으로 이동했었으나 8월 말 대한국민회의 지시에 따라 대한독립군의 뒤를 이어 의랑구의 본영을 떠나 9월 하순 이도구 부근에 도착했다. 서일과 김좌진이 이끄는 대종교 계통의 북로군정서도 다른 독립군 부대처럼 중국군과의 약속 때문에 1920년 9월 9일 사관양성소의 사관 298명의 졸업식을 치른 후 옥수수 가루와 콩가루로 만든 떡과 탄띠와 소총으로 무장하고 야음을 틈타 추위를 견디며 청산리로 이동 중이었다. 일제는 얕보던 독립군에게 뜻밖의 참패를 당하자 독립군이 동절기에 대거 도강해 한반도 내에서 큰 전투가 벌어지면 식민 통치가 불가능하다는 판단에서 이미 1920년 8월 간도지방 불령선인 초토 계획을 수립하고 대규모 병력을 꾸렸다. 일제의 대불령선인 작전에 관한 훈령은 해외로부터 무력 진입을 기도하는 불령선인단에 대하여는 이를 섬멸시켜 타격을 가한다. 라고 해 도강 목적이 만주의 독립군 섬멸임을 분명히 적시하고 있었다. 그러나 일제는 대병력이 도강하면 국제 문제가 될 수 있기 때문에 중국으로 본격 출병할 음모로 삼둔자 전투로 중국의 불법으로 침투했다는 중국인들의 불만을 불식시킬 사건을 계획하는데 7월 11일 홍범도 소부대의 일본 영사관 습격이 널리 알려진 점을 이용 중국 출병 구실을 만들기 위해 스스로 일본 영사관이 약탈당하는 자해사건이었다. 그렇게 9월 12일 아침 5시경 고요한 훈춘성에 정적을 깨트리는 총성이 울려 퍼졌다. 이들은 흑룡강성 동령현 로욱산 지대에 둥지를 틀고 있는 마적들로 일본인 여간첩 야마모도 기쿠코의 기둥서방인 친일 마적 코산의 영향 아래 있는 진동과 만순이 코산의 청탁으로 일당을 이끌고 훈춘성을 쳐들어온 것이었다.
동북쪽에서 쳐들어온 마적들은 경찰서로, 동문과 남문으로 쳐들어온 마적들은 육군병영과 헌병병영을, 소규모 마적들은 여러 곳을 휘저으며 살인, 방화, 약탈 등 온갖 만행을 저질러 훈춘 시내는 아비규환이 되고 말았다. 새벽 창졸지간에 급습을 당한 270여 명의 관병들은 두 패로 나뉘어 서쪽 성문과 북쪽 성문으로 진격했으나 마적들의 맹렬한 사격으로 2시간을 넘는 세 번의 공방전 끝에 마적들을 물리쳤다. 이날 일본 경찰서와 영사관은 아무런 손실이 없었고 민간인 80여 명과 한국인 6명이 납치가 되었고 200여 칸의 가옥이 소실되었다. 그러나 일제가 요구한 조건에는 훨씬 못 미치는 미흡한 결과로 출병을 하려던 일본인의 인명피해는 물론 영사관과 일본 경찰은 솜털 하나도 건들지 않았으니 전혀 명분이 없었다. 이때 국경 근처에서 농사일을 하면서 첩보활동 중이던 경범에게 일거리를 구하는 벌목 노동자로 변신해서 훈춘시로 잠입 훈춘 사건에 대한 정보를 수집해 올리라는 밀명이 떨어졌다. 홍범도의 대한군북로군 부대는 일본군의 간도 침입이 임박해져 중국군과의 타협으로 독립군의 기지 이동이 불가피하게 되자 가장 먼저 자기의 직속부대인 이 300명가량의 대한독립군을 인솔하고 아직 만주에 남아있는 서로군정서와 북로군정서 중 북로군정서 부대를 찾아 화룡현 청산리로 향했다. 경범은 1위는 하나도 안 다치고 중국군인과 민간인 그리고 조선인만 피해를 봤다는 전서구를 날렸다. 홍범도는 일시 백두산 지방에 회피했다가 얼음이 얼 때를 기다려 조선 땅에 들어가 의의 있는 희생을 하지 않을 수 없다면서 한갈에 걸려 9월 20일께 다시 화룡현 이도구 어량촌 부근에 도착했다. 그날 경범에겐 친일 마적 호산의 애첩 야마모도 가쿠코의 행동을 잘 지켜보라는 밀명이 왔다. 25일 야마모도 기쿠코가 훈춘 일본 영사관을 다녀왔고 그날 밤이 이스카여 그녀의 술집으로 정체불명의 사내들이 서너 명씩 두 패가 들어갔다가 한 시간도 안 돼 모두 나와 어둠 속으로 사라졌다. 이것도 다 전서구에 의해 전달이 되었다. 10월 1일 일제 영사관저에서는 은밀히 중요 물건을 챙긴 커다란 가방을 든 인본인들이 빠져나와 어디론가 사라졌다. 그리고 그날 저녁 조선 총독부에서 파견된 경찰대와 총독부 함북경찰서에서 파견된 순사 50여 명에게 조선 독립군 습격 우려가 있으니 적극 대응하지 말고 피신할 것과 성문 수비대로 나가는 대원에게는 특별히 포 소리가 나면 응사하지 말고 숨어 있다가 성 밖으로 나가라고 했다. 10월 2일 오전 4시경 훈춘성 동문과 서문에서 성안을 향해 포격과 기관총을 난사하며 각각 200여 명의 진동과 만순의 마적 패거리들이 들이닥쳤다.
서문을 통하여 들어온 마적들은 처음 지시를 받은 대로 일본 영사관을 향해 돌진했다. 입구엔 중국 경찰들이 보초를 서고 있었으나 기관총을 난사하며 몰려오는 마적에게 중과부적으로 주랭랑을 놓고 말았다. 이 과정에서 영사관을 지키는 경찰서장 조선인 순사 1명, 재향군이 1명이 살해되었다. 담을 넘어서 문을 열 수도 있었지만 담장을 폭파하고 들어가 영사관에 불을 질러버렸다. 한편 동문으로 쳐들어온 마적들은 방어선을 돌파하자마자 닥치는 대로 빼앗고 방화를 하며 난을 피해 달아나는 사람들을 사냥하듯 했다. 특히 일어를 쓰는 사람을 집요하게 살해하여 구색을 맞췄는데 1인이 10명, 조선인이 7명 살해되었다. 그렇게 4시간 남짓 발광을 하다가 호록산 쪽으로 퇴각을 했다. 경범은 이번에도 전서구의 상황을 적어서 날렸다. 일제는 여론을 조성하고 행동에 나서야 하는데 바로 그날 일본군 제19사단장 다가시마 중장은 아베 대대에게 경원군에서 대기하라는 명령을 내렸다. 이튿날 아베 대대는 보병 1개 중대 기관총 1개 소대를 두만강을 넘어 훈춘으로 진격시켰다. 이에 뒤질세라 19사단 제38여단장 이소바야시가 지휘하는 이소바야시 지대, 보병 제76연대장 가무라가 지휘하는 가무라 지대, 제37여단장 아즈마가 지휘하는 아즈마 지대의 병력이 두만강을 건너 훈춘, 왕청, 용정으로 진군해 왔다. 경범은 즉시 전서구를 날려보냈다. 그리고 닷새 뒤인 10월 7일 일제 내각은 제국신민의 보호를 명분으로 일본군의 파병을 결정하고 훈춘과 간도 지방에 있는 독립군을 소탕할 것을 명했다. 이에 따라 10월 9일 일제의 육군 대신은 블라디보스톡 사령관과 조선주둔군 사령관에게 간도 출병작전 명령을 하달했다. 일제는 언제나처럼 선박 날린 후 훈춘 사건의 배후에는 러시아 홍군이 있고 그 앞잡이는 지난 7월 노두구 영사관 피습 사건에 나섰던 불령선인이 행동대로 이를 토벌하기 위하여 출병을 했다고 대대적인 보도를 했다. 그리고 배일 세력과 러시아 공산주의자들이 손을 잡은 정치 집단으로 이를 소탕해야 한다고 국제여론에 호소를 했다. 그렇게 일제는 그들이 조작 계획한 대로 간도 조선인대 토벌 작전에 도화선에 불을 붙이게 되었다. 바로 하얼빈의 주둔중인 관동군 53년대 야스니시 소좌가 지휘하는 야스니니시 지대에게 해림으로 이동 독립군들의 북만주로의 탈출을 막게 했다. 또한 러시아 시베리아에 출병했던 제11사단의 보병 1개 대대, 기관총대, 기병 1개 소대, 공병 반개 중대의 병력으로 투문자지대를 구성하여 훈춘 동부에서 러시아로 탈출하는 독립군을 막으라는 지시로 훈춘 춘화지구의 초모정자, 토문자 등에 들어와 진을 쳤다. 한편 서일과 김좌진이 이끄는 대종교 계통의 북로군정서군은 이동 중 천보산 근교에서 일본인 광산을 지키는 광산수비대대를 만났으나 더 큰 적을 섬멸하기 위해 그들을 피해 주로 밤에 산길로 450리를 걸어 한 달 만인 10월 12일 자정 무렵 화룡현 삼도구 청산리에 도착했다.
청산리 안에는 동서로 약 25km에 달하는 청산리 계곡이라는 긴 계곡이 마을을 둘러싸고 있는데 계곡의 좌우는 인마의 통행이 곤란할 정도로 가파르고 나무가 울창한 숲이 형성되어 있었다. 10월 13일 일본군 제19사단 73연대의 두 개 중대가 두만강을 넘어들어왔다. 일본군 제13사단은 하네이리 대좌의 휘하의 보병 1개 대대, 기병 1개 연대 포병 1개 중대로 10월 19일과 20일에 국경을 통과 로흑산으로 진격했다. 그뿐 아니라 연해주에서 철수하는 제14사단 휘하의 4,000명이 러시아에서 빈해성을 거쳐 훈춘으로 들어와 15연대를 훈춘과 용정에 남겨 토벌대를 지원하게 하고 나머지는 회령을 걸쳐 남양으로 철수 대기 중이었다. 이렇게 약 2만여 명의 일본군이 만주로 집결을 하였다. 이 정도의 군대를 동원한 것은 정책적인 것으로 독립군을 상대로 전쟁에 돌입한 것이었다. 다음 편에는 우리 독립군과 그곳에 터를 잡고 살고 있는 동포들의 운명의 결정판 청산리 대첩과 경신참변이 이어집니다.